자, 적분법. 숙제를 미리 말씀드리면 37번까지. 10번부터. 수원 숙제는 말해줬나?
네, 전에
어?
아무튼 말해주셨어요.
아, 말해줬지? 그러니까. 27번까지. 너 숙제 너무 작은데?
어, 네.
자, 부정적분의 계산은요, 그냥 적분하는 거예요. 미분의 성질하고는 다 똑같습니다. 일단은 계산은요, x의 n승을 미분하면 뭐예요? nx n-1승이지. 그럼 얘를 이렇게 가고 싶어요. 맞니? 그러면 얘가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것은 x의 n승을 적분하고 싶어요. 그럼 바꿔야 될 거 아니야. 얘를 일단 뭐로 n 대신에 뭐 써야 돼? 자, 이것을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라며. 어? 숫자는 상관있어 없어. 그럼 이걸 적분하면 이렇게 되는 거라며. 맞니? 그럼 봐봐요. 얘가 이 밑으로 내려오잖아요. 그럼 요거 얘가 이제 얘가 어떻게 돼야 돼? 올라간 거잖아요. 그럼 올라가서 n이 되려면 이게 앞에 뭐가 있어야 돼? 요것만 할 줄 알면 돼. 어? 올라가려면 이게 뭘로 바뀌어야 돼? 야, 이렇게 되면 이렇게 적을게요. 그러면 x의 n 플러스 1 이거 미분하면 뭐가 돼요? N 플러스 1 x의 n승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양변을 뭐로 나누면? N 플러스 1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지. 됐나요? 그래서 x에 적분하면요, 여기에다 1을 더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1을 더하는 겁니다. 적분상수 c는 붙여주시고. 자, 예를 들어서요, x의 3승을 적분했어요. 그럼 어떻게 다? 1 더하면 얼마지? 4죠. 4분의 1 x에 1 또 1 더하시면 됩니다. 됐니? 됐니? 자, 그 다음에 미분의 성질하고 똑같습니다. 미분의 성질은 뭐가 있었어요? 야, 어떤 함수 fx를 cfx가 있었어요. 이거 미분하면 뭐였어요? cf'x 상수는 끄집어냈잖아요. 맞니? integral cfx를 적분하잖아요. 그럼 얘도 끄집어낼 수 있는 거예요. 똑같이.
알겠니? 그 다음 미분은요, 따로따로 계산했잖아요. 적분도 마찬가지예요. Fx랑 더하기 빼기 gx를 해서 dx 하시잖아요. 그럼 얘는 integral fx dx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 gx dx 따로따로 할 수 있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미분도 따로따로 했잖아요. 적분도 따로따로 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상수는 어떻게 할 수 있다? 끄집어낼 수 있다. 뭐 이런 겁니다. 연습을 해보면요. 뭐 3x의 4승 마이너스 2x의 3승 플러스 2x 마이너스 4x 플러스 1 dx 이거 하고 싶어요. 그럼 갑니다. 이 3은 끄집어내도 되는데 그냥 해도 돼. 이게 얼마 더하면 1 더하면 얼마야? 5죠. 불러요. 5분의 3. 그 다음에 1차 늘리면 돼요. 1 더하면 얼마야? 4죠. 4분의 2는 얼마야? 마이너스 2분의 1 x의 4승. 1 더하면 얼마야? 1에서 내려 더하면 얼마야? 2잖아요. 얼마야? 그냥 x의 제곱 2분의 2니까 얘는요. 1 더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2x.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? X. 적분할 수 있겠니? 예? 현민아 할 수 있겠니? 현민이 이거 그냥 미분한 것처럼 그대로 쭉 돼야 돼요. 현민이만 한번 해볼까요? 2x의 3승 마이너스 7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. 적분해요. 1 더하고 2 곱하면 현민이가 불러? 할 수 있어야 돼. 여기 1 더하면 3이지. 분모 내려온다고. 3분의 7. 1 더하면 얼마? 1 쓰니까 2죠. 2분의 4. 그 다음에 상수는 그냥 x만 붙이면 돼요. 미분한 거 이거니까. 적분할 수 있겠죠? 따로따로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숫자 상관없이. 됐나요? 완전 좋은 건데. 됐니? <clears throat> 그리고 부정적분에는요, 적분에는 곱하기 나누기가 있습니다. 오케이? 근데 미적분에서만 합니다. 그래서 치환적분, 뭐 부분적분 이런 게 나온 겁니다. 그거는 우리 교과과정에서 현준이 빼고는 안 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연습해볼까요? 25, 27, 35 세 개만 하고 고치는 거야. 25, 27, 35. 좀 이러네.
네? 늦었어요.
자폐증 있는 거 아니야? 스트레스 받으면 막 듣고 막 소시오패스 아니야?
준이가 옆에서 잘 다독여. 우울하거나 그러면 상담 받으라 그러고. 김새론 죽었잖아. 아저씨, 아저씨 이랬는데 죽었잖아. 아저씨란 영화, 원빈 나오는 영화의 아역 배우.
아, 그 한 발 한 발 남았다 이거요? 몰라요.
그래, 요만했는데 25살 됐으니.
근데 왜 죽었대요?
자살.
왜?
얘 음주운전하고 막 사고 쳐가지고. 안 되면 얘기해. 안 돼?
35번.
양변을 미분해. 그 large fx 미분하면 small fx죠. 그러니까 우변은 곱미분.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하시면 돼요. 그럼 fx 날라갈 거고 그 f prime x가 나오겠지.
아니.
이거 갑자기 왜 생겨나? 35번은요. Large fx가 xfx 마이너스 2x의 3승 플러스 x제곱. 자, 이거의 small fx의 한 부정적분은 large fx 했잖아. 그럼 미분하면, 이거 미분하면 뭐야? 그냥 small fx야. 이거의 부정적분이 이거니까 이거 미분하면 이거잖아. 그럼 이것도 미분해야지. 미분 그대로. 그대로 미분. 얘는 미분. 그러면 f prime x는 x를 약분하고 넘기면 되겠죠. 6x 마이너스 2. X 약분하고 여기 x 약분해가지고 넘겼죠. Fx는 뭐야? 이거 적분하라고. 여기 1이잖아. 2분의 6. 그 다음에 적분상수 c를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f1은 마이너스 1, 1 넣으면 마이너스 1이래요. 1 넣으면 얼마예요? 그러면 c가 얼마다? F 마이너스 1을 구하시오 하시면 마이너스 구하면 답은 됐니? 고층 시험지 시작. 뭐야, 9분밖에 안 찍었어?